음.
좀 긴장, 긴장돼요.
에? 아이, 뭐 편안하게, 편안하게 마음을 잡어요.
전 어떠한 전생이 어떻게 나올까.
요즘에는 아주 건드리기만 하면 절로절로 잘 돌아가요. 좋은 기운들을 끌고 오셔. 왕성한 기운들을 끌고 오셔. 자, 우리 산신의 기운을 끌어옵니다. 산신의 자손이구나. 칠성님의 자손이구나. 전생에 내 엄마가 나의 명을 잇자고 엄청난 공을 들였구나. 명을 잇자고 엄청난 공을 들였대요.
음,
음, 이건 내가 전생에 살았던 이제 집의 가택공부터 먼저 이야기가 나오네요. 언니는. 전생에 음, 내 어머니는 홀어머니, 홀 지아비를 여인, 먼저 여인 홀어머니였습니다.
음,
음, 홀어머니가 내 명비리를 하신 거예요.
음,
전생에 나는 남자였습니다.
음,
어려서 머리도 똑똑하고 천하에 걸림이 없을 것 같은 기운으로 태어났는데 어, 내 나이 칠 세 때 어, 시름시름 앓았대요.
음, 음,
시름시름, 어, 머리가 굉장히 좋았던 거야, 아기 때부터.
음.
시름시름 앓아서 내 어머니가 이렇게 명비리를 하고 있습니다. 칠성님께 정한서를 떠놓고 음, 달빛을 삼아서 이렇게 명비를 하고 있습니다. 내 자식을 살려주신다면 내 명을 가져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비손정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작부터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내가 몸이 건강하게 태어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음.
이 병증은 칠 세부터 이 십육 세까지 이렇게, 이렇게 십 년이라는 시간이 갔대요. 덮지 마셔요. 다 하고서 다 풀어드릴게. 자, 내 나이 십칠 세 때 이제 털고 일어났나 봐요. 아, 이 전생에 이 병증은 머리가 너무 아팠었대요.
음.
전생에 앓았던 병증은, 어, 굉장히 똑똑하고 기계가 아주 셌다 그랬잖아요. 그래도 그런 이제 그런 기운을 갖고 태어났는데 이 병증을 가진 게 머리가 많이 아팠던 거야. 그래서 머리가 많이 아프니까 누워 있었던 거야. 계속 머리가 깨져나가라는 듯이 이 아픔을 갖고 있었던 거야.
음.
이러한 것은 무슨 병증이었냐? 전생에서는요, 이 지금은 무슨 뭐 두통, 뭐 편두통 그렇게 뭐 표시가 나잖아, 의학적으로. 옛날에는 어떤 주당살이 침범을 해서, 주당살이 침범을 해가지고 그런 살로 인해서 이 병증을 그렇게 오래 치유가 안 되고 계속 살이 계속 침범을 한 거야. 우리 언니는, 어, 일상적인 생활에서 살을 많이 침범이 된다 그래.
음.
상문살이든 역마살이든 이제 그런 뭐 이런 다양한 살이 있죠. 그 많은 살에 노출이 돼 있다 그래요.
음.
그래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 만약에 상가집에 뭐 다녀온다거나 상가집에 소식을 듣는다 그러면은 내가 어떠한 그 증세를 느낀다거나 어떠한 그 경험을 하게 된다거나 그런 수가 안 좋은 수로 발생이 된다거나 그런 걸 타시게 돼요.
음.
그리고 갑자기 여기 아프다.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세 이렇게 이제 흘러갑니다.
어려서 십 년이란 그 시간을 전생에서 이렇게 음, 머리가 너무 아팠으니 활동을 못 하신 거 아니에요?
네.
어머니가 맨날 명비리 복비를 했으니까. 그래서 어, 관록을 먹고자 어렸을 때는 굉장히 크게 성공을 할 줄 알았는데 이 병증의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이 벼슬에, 벼슬길에 못 오른다 그래요.
음. 음.
단지 그냥 우리 엄마는 그냥 건강하게 인간 노릇을 하길 그렇게 살아가기만을 바라신 거야.
음. 음.
그래서 무녀도 불러서 굿을 해보고
어.
스님을 찾아가서 또 부처님 앞에 무릎 꿇고 내 자식을 살려달라고 이렇게 빌었답니다.
음.
자, 내 나이 십칠, 십팔, 십구 세 때 장가를 가는구나.
음.
음, 일찍 전생에서는 일찍 자식을 봤습니다. 귀한 자식이었기에 빨리 장가를 보냈다 그래요. 전생에서는 귀한 자식인데 귀하군요. 자식이. 억지로 억지로 아들 하나를 얻었다 그래요. 어, 전생에 우리 어머니 아들이었죠.
네.
나도 장가를 가서 아들 하나를 낳습니다. 귀합니다. 여기는.
네.
이 집은 아들이 귀합니다. 요 아들을 이 생에 끌고 왔는지 안 끌고 왔는지 봐야지. 언니는 윤회를 할수록 윤회를 하면서 하면서 자식이 있었던 때와 없었던 때가 있다 그래요. 무자로
음.
윤회를 한 적도 있다 그래요.
음.
자꾸 여기가 아프네. 자식의 궁이 약한 거야 언니한테는. 없을 때도 있다 하셨으니까.
음.
끌고 오면은 겨우 끌고 오면 하나를 낳고 귀하기 때문에 손이 귀하기 때문에 없는 때가 있고 이렇게 해서 자꾸 윤회를 하고 왔다 그래요. 전생에 무슨 죄를 그렇게 지었길래 자식궁이 이렇게 약할까?
음.
죄는 없었습니다. 단지 내가 성장하는 그 시간에 병증을 갖고 있었기에 어떤 살이 침범을 했기에 내가 성장하는 그 시간이 부족했던 거야. 그래서 자식궁이 약한 거야.
내 전생의 나이 이십삼 세부터 삼십이 세. 벼슬길에 못 올랐으니 어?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장가도 갔으니. 자, 무엇을 해먹고 살았나 봅시다. 그래도 원체 머리는 똑똑했다 그랬죠. 머리는 아파, 머리는 똑똑하고 머리는 아파서 누워는 있었던 시간에 그래도 어, 글을 놓지를 않았나 봐요.
음,
글을 놓지 않아서 무엇을 했느냐? 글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죠.
음,
그 당, 그때 당시에 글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기에 내가 조용히 앉아서
음,
남의 집에 금전의 관리를 해주고 또 연서도 대필해주고
음,
왜 문서를 취득하게 되면 이렇게 뭐 까막눈들이 많았잖아요. 그럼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돈을 벌어가지고 뭐 손바닥만한 땅덩어리 하나를 잡더라도 문서 감지해야 되고 노비 문서도 있어야 되고 하잖아요. 어, 그러한 문서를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기에 예, 그걸 들고 날 쫓아오는 거야.
어,
그나마 이, 그, 글은 깨우쳤으니까 머리가 좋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고러한 것을 해줬대요.
음, 음, 음,
그렇게 하면서 근근히 먹고 살았다 그래요. 자식들과 근근히 먹고 살았대요.
음.
자, 이십삼 세부터 삼십이 세까지 근근히 먹고 살았다. 그리고 다른 전생으로 가봅니다.
음, 요때는 언니가 여자였나 봐요. 요 나이 때로 이제 다른 전생은 여자로 환생해서요.
음, 네.
남의 첩이 됩니다.
어, 어,
음. 전생에서 이제 근근히 먹고 사는 그런 삶이었잖아요.
네.
다시 환생을 해서 여자로 환생을 해가지고 또 그 기운도 근근히 먹고 살아가는 환경이었겠지.
음,
그러다 보니까 배우자를 잃고 남의 집 작은 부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작은 부인으로 가서 이렇게 또 먹고 살아야 되는 그 시간에 도달을 합니다.
음,
그래도 어, 이때 첩으로 살았던 요, 요 기운에서 뭐가 발생이 되나 봐요. 열여덟 평, 스무 평이면은 어, 이때 시 십 년이라는 시간이 있거든요. 서른셋부터 마흔두 세에 이 요때 시간이 십 년이라는 시간을 남의 집 첫, 첩살이를 했대요.
네.
그래서 그때 얻은, 그때 얻은 돈이야.
음,
얻었대. 뭔가 이유가 있었나 봐요. 얻은 돈 이십 평이 있었다. 얻은 문서가 이십 평이 있었다.
음,
그래요. 뭘 띄워줬나 봐.
음,
이십 평을 요새 이 환생, 요, 이, 이 생에 끌고 왔다. 그래요.
어,
이십 평을.
아,
이십 평이래봤자가 이게 뭐, 뭔 이십 평인지 모르겠는데 집 문서 이십 평인가 봐. 뭐 이렇게 한 칸이라도 마련을 해줬나 봐. 내가 살 수 있는 곳을 주거지를 이렇게 만들어줬나 봐.
음, 네, 네.
땅 이십 평이래봤자 뭐 얼마나 돼요? 근데 주거지 이십 평을 마련을 해줬다. 그래. 그 십 년을 살았던 그 기운으로. 그래서 그 이십 평을 이 생에 끌고 온다. 그래요.
자, 이거는 이제 전생에 뭐 그렇게 뭐 큰 일을 하진 않았네. <laughs> 큰 벼슬도 없었네.
음,
응, 언니는 그런 거를 못 끌고 온다 그래요.
음,
음. 그래서 전생에서 무엇을 끌고 올 수 있느냐? 이십 평?
음.
이십 평을 끌고 와야 되겠네.
큰 변화가, 큰 변화가 별로 어, 나쁜 것도 없고 좋은 것도 없고.
응? 네, 없네요. 네, 그나마 첩살이 하면서 받은 이십 평 끌고 오는 거야.
음,
그나마.
음,
무녀 불러서 구술해서 어? 명비리 복비리하고 어머니가 부처님 전에 가가지고 살려달라고 빌었다 그러잖아요. 자, 어머니의 지극한 정성을 끌고 옵니다.
음,
이걸 왜 끌고 오는지 모르겠어. 이거 이따 풀어봅시다.
음, 음,
이십 평의 기운 지금 현재의 가치로 따지면 일억 오천. 오, 이거 큰 건데 그러면은 좋은 곳에 집을 마련을 해줬나봐. 주거지를 좋은 곳에 마련을 해줬나봐. 일억 오천이라는 숫자로 나오는 거 보면은. 자, 언니는 사십삼 세부터 자, 오십이 세, 오십삼 세부터 육십이 세, 육십삼 세부터 칠십이 세, 칠십팔 세 이렇게 가요. 언니는 딱 일억 오천까지
어머,
딱 거기에요.
어머,
음. 거기서도 그 이상도 늘어나지 않고요. 그 이하로도 빠지지 않고요. 일억 오천을 계속 끌고 갑니다. 언니는 일억 오천을 계속 끌고 가요. 육십이 세까지 끌고 간다. 끌고 가는 동안 뭐 천, 이천 단위로 움직여지면 괜찮은데요. 움직여줘봤자 백, 이백. 플러스가 되면 백, 이백으로 움직여진대요. 이게 크게 움직여지지 않아. 뭐 어떤 분은 일억 오천이 배수가 돼서 삼억, 삼억, 육억이 되고 그러는데 언니는 일억 오천으로 끌고 간대. 그래서 내 나이 육십이 세에, 육십이 세에 도달을 하면 한 일억 팔천 정도? 일억 팔천 정도? 크게 늘어나지 않네요.
음,
음, 그 정도의 자산밖에 언니는 보유를 못합니다. 크게 변화 변수를 갖지 못해요. 전생에 크게 변화 변수를 갖지 못하지는 않았잖아요. 남자였는데 크게 벌지 못했어요. 그죠? 근근히 먹고 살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근근히 먹고 살았는데 뭘 끌고 오겠어.
음,
그때 뭐 집이 있었다 땅이 있었다가 아니잖아요. 그러나 이렇게 이십 평을 집문서 이십 평짜리를 요거는 끌고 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어차피 전생에서 첩이었지만은 어떤 고난은 겪었겠지? 그때의 금전을 끌고 오는 거예요. 이 생에. 그게 끌고 온 금전이 환전을 하면 일억 오천이란 소리예요. 크게 없다.
음,
크게 없네. 크게 발생이 안 된댔잖아요. 언니는.
음,
근데 언니는 이 어머니의 지극한 정성을 끌고 왔다 그러죠?
네네,
홀어머니다 그랬어요.
네,
고독함을 끌고 왔습니다.
음,
왜 이 어머니의 지극한 정성을 끌고 왔나 했더니 언니의 고독함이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음, 음,
언니는 고독함을 끌고 왔어요. 전생부터 계속 윤회를 하면서 권속을 누려도 권속의 가택궁이 튼실하지 못해요.
음, 음, 음,
부부궁, 자식궁이 튼실하지 못해요.
음, 음,
그래서 항상 외롭고 고독하다.
아, 네,
언니는 전생에서 음, 첩의 기운이 있었다 그랬죠?
네네.
음, 요거를 끌고 옵니다. 끄고 얘기해 봅시다.